환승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심에서 가볍게 갈 수 있는 산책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방문할 곳은 110년 만에 담을 허물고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명소입니다. 1번 출구로 나가볼게요. 오늘은 총 7곳을 둘러보겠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안국역에서 도보 5분 거리입니다. 열린 송현 녹지광장입니다. 서울 도심에서 탁 트인 녹지를 보기 쉽지 않죠. 높은 담장을 허물고 100년 만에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광장입니다. 현재 가을맞이 꽃단장을 마쳤는데요. 댑싸리는 아직 어리네요. 밤에는 조명도 비쳐서 야경을 볼 수 있습니다. 광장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앙에 작은 언덕이 있네요. 물고기는 없습니다. 언덕을 따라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오니까 시원하더라고요. 주위를 둘러보니 옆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운영기간은 10월 29일까지라고 하네요. 핸드폰 빠질까봐 꽉 잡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북악산이 보이네요. 바람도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옆쪽을 보니까 펄럭이는 천들이 있더라고요. 영화 세트장 같습니다.
나무 판상에는 흙들이 있는데요. 대한민국 땅끝 해남에서 온 흙이라고 하네요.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위에 통안을 보더라고요. 뭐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벤치가 많아서 커피 한 잔 들고 힐링하면 좋겠네요. 이제 다음 장소로 걸어보겠습니다. 서울에는 한국인보다 외국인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근처에도 100년 만에 개방한 곳이 있는데요. 두 번째 여행지는 광화문입니다. 아래는 주소고요. 최근 광화문 앞에 있는 월대가 복원되었는데요. 일제강점기 때 훼손되었다가 100년 만이라고 합니다. 항상 공사 중이었는데 완성된 모습을 보니 좋더라고요. 궁 안으로 들어가 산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단풍 명소인 국립고궁박물관으로 가볼게요. 아직 잎이 물들지 않았더라고요. 단풍 시기가 되면 이렇게 이쁜 단풍을 볼 수 있습니다. 경복궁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표를 구매할게요.
네, 2분 남았어요. 네, 입장하세요. 오른쪽 QR 스캔해주세요.
경복궁에 오시면 꼭 들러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왕이 실제로 앉았던 옥좌가 있다고 하네요. 명소답게 사람들이 모여있네요. 왕이 앉을만 했던 근엄한 디자인입니다. 뒤쪽에도 명소가 있는데요. 계속 걸어보겠습니다. 궁 안을 이리저리 걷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세 번째 목적지는 향원정입니다. 향원정도 단풍명소로 유명한 곳입니다. 물에 비친 모습을 보는 것도 관람 포인트입니다. 다음 장소로 가기 위해서 국립민속박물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도 풍경이 너무 멋진 곳이더라고요. 조금 걸으니 갑자기 분위기 근현대사로 바뀌더라고요. 연식을 알 수 없는 TV입니다. 추억의 리어카 목마도 보이더라고요. 주변의 조형물들을 보니 걷는데 지루하지 않더라고요. 다음 장소까지 계속 걸어보겠습니다. 이번에 갈 곳은 한옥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명소입니다. 여기는 북촌로 오나길입니다. 멋진 전망을 보면서 갈 수 있다고 해서 이 길로 가볼게요. 경치를 보면서 올라가시면 최고입니다. 단풍이 물들 때 오면 더 이쁘겠네요. 길을 따라 가다 보면 목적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여행지는 북촌 한옥마을입니다. 여기는 워낙 유명한 곳이죠. 한옥과 남산타워를 같이 담을 수 있는 곳입니다. 반야로 차도 문화원으로 검색하고 오시면 됩니다. 아니, 분명 한옥거리인데 외국인이 많아서 오묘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조용한 골목을 걷는 재미도 있습니다. 벽화를 보는 것도 깨알 재미더라고요. 여섯 번째로 온 곳은 정독도서관입니다. 아래는 주소고요. 다른 곳보다 조용하더라고요. 여기서 잠시 쉬어갈게요.
조용한 분위기에 힐링이 됩니다. 단풍이 물들 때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로 지나가는 곳은 감고단길입니다. 감고단길 검색하고 오시면 됩니다. 오랜만에 보는 심원빵이네요. 여기도 단풍이 물들 때 오시면 걷기 좋습니다. 금슬 좋은 노부부 벽화도 좋네요. 이곳에서 플리마켓도 열린다고 합니다. 걷다 보면 처음에 들렀던 열린 송현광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못 봤던 곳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밖에서는 안이 안 보이는 구조인가 보네요. 마지막으로 전망대에 한번 오르겠습니다. 노을진 모습도 궁금했는데 아직 이른가 보네요. 밤에는 이렇게 조명도 들어옵니다. 이상으로 당일치기 산책을 마쳤는데요. 서울 도심에서 힐링할 수 있었고 가볍게 다녀오기 좋았습니다. 단풍 물들 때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행복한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